이모님 계세요. 100%예요. 이 집에는 한국 이모님이 숨어 계세요. 순두부 전문점인 두부마을은 대만의 지점이 여러 개 있는데요. 한국맛 그리울 때 오기 좋아요. 밑반찬을 한국식으로 착착 깔아주시네요. 오늘은 순두부랑 오징어볶음 먹을 거예요.
하는 데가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저녁 시간이 되니까 대기줄이 엄청 길어졌어요.
하시면 됩니다.
셀프 반찬 코너에서 반찬을 리필해서 먹을 수가 있어요.
김치가 이거는 뭐야? 국물이네.
요건 간장 무조림인데 보기보다 맛있으니 꼭 갖다 드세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브로콜리는 한국 음식이 아니라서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거를 먹어보니까 완전히 한국 나물 무침이야.
브로콜리는 한국 음식이 아니지만 양념이 한국식 나물무침이라 맛있어요.
나물 양. 또 한국.
잔도 한국에서 잘 나가던 맥주 카스. 계란찜.
계란찜은 요리 중 만들기 쉬워 보이지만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음식입니다.
만들기 쉬워 보이지만 매우 까다로운 음식이라고 써놨는데요.
생강과 화력 조절 그리고 새우젓 양념이 잘 어우러져야 합니다.
말 나온 김에 계란찜 추가요.
동의.
솥밥. 순두부에 솥밥 빠지면 먹다 마는 거죠. 윤기가 자르르 도는 가운데 밥을 먼저 덜어놓고 솥에 남은 누룽지에 뜨거운 물을 부어서 누룽지밥을 만들어야 해요. 한국처럼 뜨거운 물을 당연하게 먼저 가져다 주지 않으므로 여러 번 뜨거운 물을 달라고 주장하셔야 해요.
이렇게 별로 안 뜨거워서 약간 걱정입니다.
아니, 뚝배기에 나온 보람도 없이 손가락 익을 듯 팔팔 끓지 않아서 서운하네요.
국물을 조금만 먹어봐야지. 뜨겁나? 안 뜨거울 것 같아.
이러다간 계란이 안 익어.
계란이 안 익을 것 같아서 걱정이야.
오징어 볶음이 나왔어요. 두께가 손가락만 해서 합격! 매콤해서 제 입맛엔 잘 맞아요. 물기를 좀 더 졸여서 뻑뻑하게 불맛까지 내면 다음엔 만점 드릴게요. 보글보글 끓는 계란찜이 나왔어요. 그렇지, 뚝배기는 이렇게 끓이는 거디. 한국 이모님은 계란찜 담당인가 봅니다. 계란을 수플레 케이크처럼 터질 듯이 부풀어 오르게 하는 게 핵심이에요.
계란찜 쉽지 않지, 쉽지 않아. 조금만 덜어갈게요.
자, 이제 순두부로 돌아가서 팍팍 퍼먹어 보려고 했는데 순두부 찾기가 쉽지만은 않아요.
넣어서 순두부를 순두부 없어. 순두부.
시간을 주었으니 누룽지밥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한번.
누룽지를 빡빡 긁습니다.
누룽지의 탄맛이 우러나 고소한 물밥이 되거든요.
맛있겠어.
이것은 아무 반찬이나 올려 먹어도 맛있는 별미랍니다. 한국 사람은 다 이렇게 먹어요.
하나, 둘, 셋.
마지막 디저트로 아까 본 아이스크림을 빼먹어야겠죠? 두부마을이니 두부 아이스크림이래요.
응?
셀프랍니다.
만지지도 않았는데? 으! 우와. 엄마. 우와. 오케이.
기상천외한 맛! 두부 맛을 들인 종이를 갈아 만든 맛이에요. 아이스크림은 이모님 솜씨가 아니네요. 그래도 이모님 다음에 또 올게요.
엄청 크긴 하네.